율이네사랑방.
파타고니아 제품이 작단 얘긴 들었지만 입다가 죽을 뻔했습니다. 와, 이거 어떻게 서핑하지 진짜? 큰일 났네. 지금 차렷이 안 돼. 이것도 잠가야 되는데 입는데 아, 젖지도 않고 입었는데. 아, 이거 살이 찐 거랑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작은 것 같은데. 아! 잠글 수 있을까요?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힘들어. 자다가 일어나서 이게 무슨 일인지 아침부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약간 피 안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. 나 바지 입는 이거 슈트 이렇게까지 입는데 한 15분 걸린 것 같아요. 다른 서퍼들도 그러시나요? 아니라고요? 아니지 않을까? 와, 앞머리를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까꿍.
어떡하지? 엄청 소두처럼 됐거든요. 여러분, 이거 왜 계속 찍고 있는지 알아요? 사실 벗는 게 너무 무서워요. 입는 것보다 벗는 게 힘들다 그랬거든요. 저 입는데 한 15분인가 20분 걸렸거든요. 근데 이게 따뜻해서 <laughs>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, 여러분. 큰일 났어요. 하하. 저의 선물입니다. 행복합니다. 겨울 서핑 화이팅! 아니 겨울 아니지, 봄 서핑 화이팅! 화이팅!
율이네사랑방.